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청담다육 키핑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사장님이 또 아주 예쁜 아이들만 이렇게 한상 가득 차렸습니다. 계속 판매 완료 나오고 인기가 너무 많지요. 얼른 얼른 찜하셔야 원하시는 거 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멋진 아이들 너무 많고요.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. 일 번 둥근잎 비치울이 되고요. 이십육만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화분이 어, 생경분 십오만 원짜리고요. 식물이 십오만 원짜리입니다. 자, 삼십만 원인데 또 이십육만 원 내주셨습니다. 자, 이렇게 두수가 엄청 많고요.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너무 예쁘게 생겼지요. 그리고 잎장 끝에 핑크빛 살짝살짝 보여줍니다. 여기 뒤쪽까지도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. 또 화분 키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종이컵하고 비교해 보시면 엄청 큰 아이입니다. 자, 이 정도로 멋진 대품입니다. 그 다음 이 번 수연이고요. 어, 십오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화분이 십사만 원짜리고요. 식물이 육만 원짜리입니다. 자, 요것도 할인 많이 했죠. 자, 여기 앞쪽으로 보시면 큰 얼굴들이 많이 담겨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뒤쪽에는 작은 얼굴이 가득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크기가 엄청 큰 아이입니다. 식물도 크고 화분도 홍조분 크기가 엄청 큰 아이입니다. 자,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삼 번 화이트 그린이고요. 팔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건 한 백 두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. 아, 세다가 또 헷갈리고 이래가지고 정확히는 못 셌는데 한 백 두 이상은 될 거라고 하네요. 뽀얀 분을 바르고 아주 예쁩니다. 그리고 또 화분도 이렇게 크기가 엄청 큰 아이입니다. 자, 요것도 공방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사 번 개나리고요. 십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개나리는 또 몸값이 조금 있습니다. 요쪽으로 얼굴이 있고, 자, 요쪽으로 얼굴이 있습니다. 지금 끝부분에 붉은색 요렇게 들어가고 있는데, 어, 색감 더 들면 요거 약간, 어, 오렌지색 쪽으로 좀 더 가깝게 색감이 드는 것 같, 같더라고요. 자, 요거는 또 홍조분에 멋지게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오 번 알비플로라고요. 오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한 십 도 가까이 될 것 같네요. 구 도, 십 도 뭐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뽀얀 분 바르고요. 잎장 끝에 붉은기 조금씩 보여집니다. 목대 아주 좋고요. 그리고 화분은 미니분 이렇게 큰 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육 번 매직잼 골드고요. 오만 팔천 원입니다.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. 안쪽은 노랗고 바깥쪽은 빨갛게 색감 다 올렸습니다. 자, 요거 빨간 홍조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칠 번 파피스로즈 철화고요. 십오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또 이쪽으로는 좀 더 쫌쫌하게 작은 잎장을 많이 보여주고요. 잎장에는 빨간 색감 아주 예쁘게 물들었습니다. 자, 요거는 화분이 휠 화분인데요. 요 화분이 십사만 원짜리입니다. 자, 그래서 식물까지 얹어서 그래도 착하게 낸 편입니다.
그 다음 팔 번 멀로고요. 어, 십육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미소분이고요. 자, 멀로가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뽀얀 분바르고 손톱에 붉은 빛 조금씩 가지고 있지요. 자, 요거는 식물은 서비스로 간다고 합니다. 자, 화분이 미소분, 요것도 사각분, 요거 가격이 꽤나 있는 아이죠. 자, 이 아이는, 어, 화분값만 해서 십육만 팔천 원 요렇게 착하게 드립니다. 그 다음 구 번 블랙퀸이고요. 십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식물은 요건 그저 따라갑니다. 삼 도 요렇게 자리하고요. 자, 하이힐 신발 한번 보세요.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. 굽이 엄청 높게 요렇게 돼 있네요. 자, 오드리 구두 요거 화분값만 해서 십이만 구천 원 요렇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 번 이 종 세트에 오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식물은 하나에 각 만 원짜리를 요렇게 심어놨고요. 자, 레드탄이 예쁜 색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신부가 있고요. 또 신랑 화분에는 플라리 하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색감이 참 예쁘네요. 요렇게 이 종 세트로 요렇게 해서 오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일 번 아보카도 크림이고요. 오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한 오 두 되는 것 같습니다. 목대 엄청 좋고요. 자, 잎장은 통통하면서 색감을 피멍을 군데군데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향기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십이 번 집시고요. 사만 구천 원입니다. 전체가 한 육 도 됩니다. 큰 얼굴들로 다 이루어져 있고 위쪽에 약간 핑크로 이렇게 색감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향기분에 담아놨고요. 십삼 번 마리아 금이고요. 이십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화분이 이십만 원이고 식물 사만 원인데 식물은 서비스입니다. 자, 마리아 금 한번 보세요. 잎장이 약간 회오리 치듯이 요렇게 휘어지듯이 요렇게 돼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금기는 잎장마다 골고루 다 들어가 있고요. 요거는 화분이 호랑이 그림이 있는 외인분입니다. 요거는 화분 가격만 받고 식물은 서비스입니다. 그 다음 십사 번 멀로고요. 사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이쪽으로 큰 얼굴들이 몇 개 있고요. 한 사 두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작은 생얼이 또 있고요. 이쪽은 또 철화로 엮여 있습니다. 자, 전체 오 두에 철화까지 있습니다. 자, 미니분에 이렇게 예쁘게 담아놨죠. 그 다음 십오 번 큐빅 프로스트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앞쪽에 큰 얼굴 있고요. 자, 주변에도 얼굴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전체 다 보랏빛 띄고 있고요. 여기 앞에 있는 목대가 또 굵고 좋습니다. 자, 화분하고 보시고요. 자, 요거 이만 삼천 원 착하게 나왔지요. 그 다음 십육 번 로우 금이고요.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또 얼굴이 있고요. 자, 잎장마다 금기 골고루 있고 핑크빛 잘 올랐지요. 자, 요렇게 N분에 담아놨습니다.
그 다음 십칠 번 벤바디스고요. 삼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두수가 많습니다. 한 십이 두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손톱마다 빨간 색감 다 잘 올려 있고 얼굴이 아주 짱짱합니다. 그리고 일, 사 분 요거는 크기가 조금 있네요. 요것도 착하게 나왔네요. 그 다음 십팔 번 파키피덤이고요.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목대가 엄청 굵고 좋습니다. 자, 잎장은 통통하게 분바르고 있고요. 요쪽, 요쪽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십구 번 핑크스웰이고요. 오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사 도네요. 큰 얼굴 두 개가 있고 요쪽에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핑크빛 다 먹어먹고요. 자, 요거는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. 이십 번 황금염자고요. 삼만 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두수가 대충 한 십 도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녹색 잎장에 금기 들어가 있고 테두리에 핑크 라인을 진하게 올려줍니다. 자, 여기는 오드리 토분입니다. 요거 화분값 안 되게, 어, 내주셨네요. 이십일 번 오팔리나고요. 삼만 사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옆에 약간 작은 얼굴 요렇게 해서 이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제법 묵은 아이죠. 색감만 보세요. 뽀얀 분에 너무 예쁩니다. 핑크 다 들어가 있고요. 꿈공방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이 번 칼토세고요. 사만 육천 원입니다. 와, 이 아이 목대 한번 보세요. 엄청 굵고 좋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있고 앞쪽에도 큰 얼굴, 전체에서 큰 얼굴은 한 사 도 되고요. 작은 얼굴도 밑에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꿈공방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삼 번 어큐라고요. 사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오 도로 되어 있고요. 와, 요것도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전체가, 어, 오렌지빛의 끝부분에 붉은색 다 가지고 있고요. 자, 화분은 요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사 번 비욘세 무지개 금이고요. 삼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안쪽 요렇게 목대 보시고요. 자, 잎장에는 요렇게 돌기가 볼록볼록 나와 있습니다. 가장자리 핑크 많이 들어갔고요. 요거는 화분이 제라믹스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이십오 번 스타마크고요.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얼굴 크게 한번 보세요. 얼굴이 많이 크지요? 자, 요거는 묵을수록 더 맑은 느낌을 주고요. 가장자리 붉은색이 예쁘게 올랐습니다. 자, 마리분에 담아놨고요. 이십육 번 콩마리아 금이고요. 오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쪽으로는 철화가 쭉 요렇게 연결되고 있네요. 그리고 여기 밑에는 보니까 또 생얼이 보입니다. 그리고 핑크빛 많이 올렸고 금기는 골고루 다 분포되어 있습니다. 자, 사각형, 어, 제라믹스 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칠 번 앙떼떼고요. 오만 삼천 원입니다. 전체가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색감이 하나하나가 너무 예쁘게 생겼지요. 자, 요렇게 삼 도 잎장도 도톰하고요. 자, 화분하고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팔 번 루돌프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큰 얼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손톱이 또 요렇게 예쁩니다. 아주 빨갛게 되어 있고 꼬부라진 아이도 있고요. 자, 화분 포함해서 요것도 착하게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이십구 번 천대전성초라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잎장이 통통한 아이들이 이렇게 쫌쫌하게 다 엮여가고 있지요. 자, 끝부분에 약간 연한 아이보리색 살짝 찍어주고요. 더 나은 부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삼십 번 아이스뷰티고요. 어, 십팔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식물 오만 원, 화분이 십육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이십일만 팔천 원을 십팔만 오천 원 요렇게 낮춰주셨네요. 큰 얼굴이 한 사 도 정도 되고요. 작은 얼굴 한 세 개 정도 됩니다. 아주 맑은 느낌이면서, 어, 가장자리 은은하게 살구빛 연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한번 보세요. 요거 오드리 화분입니다. 자, 요렇게 전면이 다 그림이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삼십일 번 바닐라빈스 금이고요. 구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두수도 많고요. 한 십몇 도 됩니다. 잎장은 도톰하면서 금기 다 골고루 있고 끝부분에 핑크빛 다 들어간 게 너무 예쁘죠? 자, 요거 화분이 봄봄 화분입니다. 봄봄 화분은 화분 가격이 좀 있지요. 그 다음 삼십이 번 온슬로우고요. 칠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약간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. 자, 요쪽으로 한번 보세요. 또 여기 애기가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봄봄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자, 요거는 온슬로우 변이라고 하네요. 그 다음 삼십삼 번 클로이고요. 팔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뽀얀 분에 아래쪽 잎장은 오렌지색 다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요것도 봄봄 화분입니다. 자, 화분이 예쁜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삼십사 번 화이트팜이고요. 팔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한 십 도 되네요. 크기가 거의 비슷한 아이들이고요. 약간 맑은 듯이 손톱에는 빨간 색감 다 올라가 있고요. 제법 묵어서 너무 예쁩니다. 자, 노란 봄봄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요즘 봄봄 화분 또 인기가 제법 많습니다. 그 다음 삼십오 번 블랙퀸이고요. 칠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삼 도로 돼 있죠. 안쪽 잎장은 검붉게 진하게 색감 다 들어갔습니다. 자, 요거는 오드리분입니다. 자, 화분 한번 보세요. 요렇게 그림이, 요것도 전면 전, 어, 전체가 요렇게 그림이 다 들어가 있는 화분입니다. 요거는 화분값이 비싸서 요렇게 금액이 좀 올라갔고요. 그 다음 삼십육 번 홍등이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. 요건 잎장 하나하나가 딱 스푼같이 너무 예쁘게 생겼죠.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. 자, 화분은 또 예쁜 달팽이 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빅레드 철화고요. 오만 천 원입니다. 자, 이쪽부터 한번 보세요. 잎장 쫌쫌하게 엮여가고 제일 안쪽은 연두빛이 있고 가장자리 아주 새빨갛게 물 다 들었죠. 자, 요거는 필 화분입니다. 자, 어린 왕자 그림이 그려져 있는 요런 모습이네요. 자, 요쪽 면까지 요렇게 다 그림이 있습니다. 사각분이고요. 그 다음 삼십팔 번 하늘미인이고요. 오만 팔천 원입니다. 요쪽 얼굴이 있고 또 요쪽에 요렇게 있습니다. 두수가 여러 개 되지요. 잎장 통통하면서 연하게 분바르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또 소윤분입니다. 화분 가격이 좀 있는 아이고요.
그 다음 삼십구 번 핑클루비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사도로 되어 있네요. 얼굴이 다 크게 생겼습니다. 자, 잎장마다 색감 한번 보세요. 아주 빨갛게 색감 다 올렸네요. 자, 마리분에 담아놨고요. 사십 번 알바뷰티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. 옆에 자구 두 개 있고 또 이쪽에도 있습니다. 자, 요거 색감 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자, 뽀얀 분도 있으면서 토다원 공방분에 담아놨습니다. 사십일 번 아모르파티고요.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 뒤쪽에 조금 큰 얼굴 두 개, 앞쪽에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있지요. 잎장에 군데군데 피멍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예쁜 달팽이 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라자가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. 또 이쪽 옆에 작은 얼굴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잎장 끝에 붉은빛 많이 들어갔고요. 자, 토다원 공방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사십사 번 신비로즈고요. 사만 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잎장 가장자리가 각진 부분이 아주 이렇게 또렷하게 드러나지요. 잎장은 통통하고요. 자, 요는 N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사십오 번 레드 롱기시마고요. 삼만 칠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이쪽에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. 잎장마다 핏빛으로 너무 색감 진하게 다 들었네요. 요거는 건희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십육 번 제스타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한 오 두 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붉은 색감이 군데군데 다 들어있고요. 자, 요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사십칠 번 블랙아이즈고요. 어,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에는 검붉은 색감이 다 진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꽃담 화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십팔 번 로빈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. 가장자리에 자구를 많이 달고 있죠. 자, 요렇게 뺑 돌아가면서 밑에서 딱 받쳐주고 있네요. 끝부분에는 핑크빛이 좀 들어갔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구 번 비욘세 무지개 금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외두로 키가 쭉 솟아 있습니다. 잎장이 돌기 많이 나왔고 핑크빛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목대 보시고, 그리고 요거는 깨비분에 예쁘게 담아놨지요. 오십 번 파이브스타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요거는 두수가 많습니다. 한 십이, 삼 도 될 것 같습니다. 안쪽은 초록빛이고 바깥쪽은 빨갛게 색감이 다 들어갔지요. 자, 요거는 화분이 로아분입니다. 근데 여기 이제 보석이 하나 빠져 있고 이래서 금액을 좀 착하게 매겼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일 번 파이어필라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. 잎장 끝에, 어, 붉은색 다 했고 손톱은 검붉게 물들었지요. 요거는 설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이 번 블랙코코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옆에 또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. 자, 끝부분이 아주 새카맣게 젤리처럼 이렇게 돼가고 있네요. 자, 꽃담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
그 다음 오십삼 번 현령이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 있고 옆에 자구 있고 더 작은 얼굴 요렇게 해서 삼 도로 되어 있네요. 자, 손톱 끝에 요렇게 빨간 색감 보여집니다. 요거는 마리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오십사 번 벤바디스 금이고요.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. 가운데 핑크빛 머금었고요. 어, 외두가 이렇게 얼굴이 좀 크게 생겼습니다. 화분은 아주 작은 요렇게 종이컵 사이즈 비슷한 요런 아이입니다. 꽃향기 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오십오 번 에스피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입장 통통하고 끝부분 요렇게 예쁘게 생겼지요. 자, 이름표를 잃었나 봅니다. 자, 요것도 꽃향기 화분 요렇게 세트로 딱 두면 예쁠 것 같지요. 그 다음 오십육 번 이종에 칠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토우 인형 귀엽게 들어간 요런 화분입니다. 자, 여기는 블랙 디올이 들어가 있고요. 사만 원입니다. 요렇게 이두 크기 비슷한 나이로 요렇게 되어 있고요. 요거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요쪽은 핑크 스팟이 들어가 있고요. 요거는 한 삼 두 되는 것 같네요. 자, 얼굴, 얼굴 여기 입장에 피멍이 군데군데 들어있고요. 자, 요거 화분 한번 보세요. 너무 귀엽죠? 영아 토우분인데 여기 남자애 여자애 해서 요렇게 세트로 가면 칠만 사천 원에 갑니다. 따로 하시면 하나에 사만 원씩 팔만 원 되고요. 그 다음 오십칠 번 블랙 디올이고요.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양쪽으로 이두 있습니다. 자, 요런 색감들이 상당히 매력있지요. 그냥 붉은 게 아니라 약간 어두운 붉은색으로 약간 자주빛도 있고요. 색감 참 예쁩니다. 꿈토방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오십팔 번 아이시그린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양쪽으로 또 작은 아이 두 개 있습니다. 뽀얀 분에 핑크빛 올린 게 너무 예쁩니다. 요거는 작은 공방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오십구 번 테슬라고요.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에 얼굴이 있고, 자, 요쪽 옆으로 두수는 여러 개 되지요. 뒷면이 좀 더 빨갛게 색감 올랐습니다. 자, 요거는 정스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육십 번 연지곤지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양쪽으로 이두 요렇게 있습니다. 와, 끝부분 색감 보세요. 참 예쁘지요? 자, 요거는 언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육십일 번 파랑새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크기 요렇게 한번 보세요. 뽀얀 분에, 어, 끝부분에 핑크빛 다 보여주고 있고요. 요거는 리치분에 담아놨습니다. 다 화분 가격이 좀 있는 아이들이죠. 그 다음 육십이 번 콜로라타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양쪽으로 이두 있습니다. 자, 안쪽 손톱 한번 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자, 여기는 자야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육십삼 번 연지곤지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이쪽으로 큰 얼굴 두 개, 앞에 작은 얼굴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손톱이 너무 예쁘죠? 자, 정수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육십사 번 동훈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아주 맑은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연두가 연하게 색감 들어갔고요. 손톱은 빨갛게 색감 올랐지요. 리치분에 담아놨고요.
육십오 번 제노비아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. 뽀얀 분 바르고 있고요. 자, 화분은 노화분인데요. 지금 십이월에 딱 어울리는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육십육 번 흑장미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이두로 되어 있죠. 아, 안쪽은 완전 검은 빛이 진하게 다 많이 들어갔습니다. 아, 너무 예쁘네요. 자, 요거는 꽃향기 화분 같고요. 육십칠 번 아모르 파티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이두 이렇게 있습니다. 가운데 잎장은 그냥 분만 바른 것 같은데 아래쪽은 피멍을 많이 가지고 있죠. 자, 요거 꽃향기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육십팔 번 소인제 금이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작은 화분에, 어, 식물이 작지만은 작은 화분에는 꽉 차도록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금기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것도 꽃향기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육십구 번 블루마운틴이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잎장이 짧으면서 통통하고요. 가장자리는 또 빨간 손톱을 또 자랑하고요. 그 다음 칠십 번 오리온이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얼굴 크기 보시고요. 요것도 피피초로 색감을 진하게 올렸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둘 다 정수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. 청홍 요렇게 세트로 딱 두니까 예쁩니다. 그 다음 칠십일 번, 자, 요거는 멀로 일곱 개 작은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. 자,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보시면 외두도 있고 군데군데 요렇게 자구 달아준 아이도 있고요. 자, 뽀얀 분 바르고 있지요. 자, 요거는 밑에 받침까지 따라갑니다. 육각형 여기 벌집 모양을 딱 하고 있습니다. 전체가 일곱 개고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칠십이 번 프로방스 공분이고요. 요거는 개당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식물은 다 서비스고요. 화분만 해서 만 오천 원입니다. 근데 여덟 개를 다 하시면 십일만 오천 원에서 오천 원 할인해 드립니다. 자, 크기는 종이컵 반 채 안 될 만큼 화분 크기가 이렇게 작은 아이입니다. 그렇지만 앞에 이렇게 코사지가 다 달려 있고 손은 많이 가는 그런 아이죠. 작아도 요거는 가격이 비싼 아이입니다. 자, 전체 이렇게 여덟 개 나란히 작은 아이 미니 콩분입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